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의 주가가요, 이렇게 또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지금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재영솔루텍 제가 어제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자, 이제는 요 앞에는 삼천이십 원에 있는 저항대를 돌파를 하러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회사입니다. 자, 그랬던 회사가 지금 삼천이십 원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고 이제 여기 삼천백팔십 원, 그러니까 삼천이백 원 요 정도 라인까지 주가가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게, 아, 그럼 이제 확실하게 이 앞에는 전고점까지도 모두 다 돌파를 해버리는 이런 모습을 이제는 보여주겠구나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지금 현재 나와주는 이 주가의 상승의 이런 움직임을 보니까, 아, 예전에 금양과 비슷한 이런 주가의 흐름이 나오겠구나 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제가 여러분에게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 이제는 요 앞에 있는 이 전고점까지도 돌파가 가능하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걸 왜 예전에 금양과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자, 예전에 금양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기 전에, 자, 요때 당시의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실 건데, 자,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금양이라는 회사를 우리가 딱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떤 모습이 나왔었습니까? 자, 보시다시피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서, 자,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눌림목을 만들었다가 또다시 이제 주가가 올라갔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승이 나왔던 거거든요. 그 말인즉슨 이렇게 금양처럼, 자, 이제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했었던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 과정이 조금 힘들 수 있어도 그 전고점이 돌파가 되는 그 과정이 한번 딱 나와주게 되면 그 다음에 나와주는 주가의 상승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요, 지금 우리가 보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지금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여러분들 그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너무나도 좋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원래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손떨림 보정 이 오아이에스를 삼성전자에다가 여러분들 독점으로 공급을 할 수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맞죠? 자, 그런데 이게 원래 이전에는요, 우리가 그 카메라 기능, 그러니까 휴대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기능에만 이런 지금 소프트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시장의 규모가 크지는 않았었어요. 다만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핸드폰이 엄청나게 잘 팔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이제 실적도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러면서 삼 분기 실적의 영업이익이 삼십구억 원이 나오는 이러한 지금 실적의 개선세를 보여줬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요, 이전에 여러분들 이 지금 어, 재영솔루텍에 공급을 하고 있는 요 손떨림 보정 이 지금 소프트웨어가 이제는 단순하게 여러분들 핸드폰에 들어가는 카메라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러분들 로봇에 들어가는 카메라에도 이제 사용이 될 수 있다. 즉 로봇에서 여러분들 사용되는 카메라는요, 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눈에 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하나의 소프트웨어 기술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여러분들 핵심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니 그럼 앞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장이 팔경 육천조까지 커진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고요. 자, 그러면서 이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부품 등의 이런 시장의 규모를 따져본다면 최소한 수백조, 수천조 원의 시장까지 커질 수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삼성전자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삼성전자에 이거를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재영솔루텍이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시장의 규모가 여러분들 어느 정도가 되겠느냐? 적어도 대기업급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지금 시가총액은 삼천칠백억이 있는데 요거 자체가 너무나도 저평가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럼 이게 저평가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가 더 강하게 올라가야 되는 이런 모습들이 당연히 보여져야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오늘 미국 연준에서 드디어 금리 인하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자 이런 회사들 당연히 여러분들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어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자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전고점은 당연히 돌파가 되는 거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이의 금양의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앞으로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지만, 자 그와 동시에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니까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무슨 종목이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내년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최근에 뭐 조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거의 코스피가 사천오백에서 오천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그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년에서 삼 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삼, 사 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일 년 만에 무려 천이백 퍼센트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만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럼 이전에 십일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거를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이차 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에이아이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차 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에이아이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이차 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에이아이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이에스에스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이에스에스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에스에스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나 티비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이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재영솔루텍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제이의 금양과 같은 이러한 모습이 나올 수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금양이라는 회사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우리가 이런 걸 살펴보면서 그럼 앞으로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 이걸 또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자, 저는 예전에 금양이라는 회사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자, 요 앞에 있는 굉장히 큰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 뒤에 주가의 큰 상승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럼 이제 금양이라는 회사 우리가 이제 어떻게 움직였었는가라는 걸 좀 따져봤을 때 일단은 여러분들 요걸 보셔야 됩니다. 자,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자, 여기 앞에는 이 당연히 이 거래량을 굉장히 크게 jump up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갔던 거잖아요. 근데 요 앞에 있는 전고점에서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였던 구간이 바로 어디였냐면 요 라인이었어요. 대략 사천사백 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금양이라는 회사가 여기서 그 전고점을 뛰어넘을 때 보시게 되면은 사천사백 원 라인을 뛰어넘을 때 여기서 주가가 한번 이렇게 윗꼬리를 찔러주고 눌림목, 그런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하고 또다시 신고가를 만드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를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일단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굉장히 강한 저항대가 있었던 곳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바로 요 갭자리의 상단, 그리고 이 다음에 강한 저항대는 이제 삼천육백사십 원에 기다리고 있는데, 요 저항대를 뚫어 올릴 때 여러분들 우선은 윗꼬리를 만들면서 이제 매물을 한번 이제 한 차례 소화를 시키고, 그런 다음에 삼천육백사십 원까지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과정이죠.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삼천육백사십 원에는 저항대 한번 부딪히게 되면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윗꼬리를 살짝 만들면서 이제 살짝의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새로운 신고가를 만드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단 지금 만약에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단기간에 삼천육백사십 원까지는 그냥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홀딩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재영솔루텍이 아까 말씀드렸던 삼천육백사십 원에만 도달하게 되면 그 다음에 눌림목을 줄 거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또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거니까요. 자, 우리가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수익을 극대화를 한다라고 한다면 이제 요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다가 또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이런 매매를 하시면 확실하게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그럼 어떤 식으로 끌고 가시면 되나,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시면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좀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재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재영솔루텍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요 주식시장을 이제 계속해서 헤쳐나가시면서 자, 이제 어느 부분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자, 요거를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시장이 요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여러분들 뭐예요? 자, 지금 요번에 미 연준에서 드디어 금리 인하를 이제 발표를 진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쵸? 자, 보시게 되면은 미국 연준이 자, 기준금리를 요번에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인하를 하면서 자, 이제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줄어들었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얼마 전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금리를 인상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자금이 이제 우리나라로 많이 유입될 수 있는 이런 조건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이제 시장은 상승이 나오면서 전고점이 돌파가 될 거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상승하는 시장에서 우리도 올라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뭘 해야 된다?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거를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사실 좀 제대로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너무 감사하다는 의미로 자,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께 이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걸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인데요. 십이월 십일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보시게 되면은 자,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주요 이슈들을 이렇게 다 짚어드리면서 시장의 방향성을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도 말씀을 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도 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 십이월 십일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건데, 자, 보시다시피 상지건설이란 종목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지건설 과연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상지건설 자, 이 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고요. 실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많이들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자, 실제 우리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 중에서 한 분께서 저에게 이렇게 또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이분이 저랑 같이 텔레그램방에 있는 상태로 지금까지 매매를 했던 게 여러분들 시월 이십팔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셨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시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삼십일, 삼십일일, 십일월 삼일, 오일, 육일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고요. 자, 그래 보시게 되면 십일월 칠일에도 수익을 내셨고, 십일월 십일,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 십사일 계속 매일마다 수익을 내고 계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십일월 십팔일, 십구일, 이십일일, 이십사일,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팔일, 십이월 일일, 그리고 이제 십이월 팔일까지 정말 거의 하루도 빼놓지 않고 계속 수익을 보셔서 이분의 여러분들 거의 한 달 정도의 누적 수익 금액이 사백삼십만 원이 쌓였습니다. 거의 뭐 직장인 한 달 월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텔레그램방에 오신 분들께서는요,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매매를 하시면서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계속해서 돈을 벌고 계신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그럼 나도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이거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다 입장을 시켜드리는 거거든요. 자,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또 박태원님께서 열한 시 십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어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박태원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께서 꼭 많이들 들어오시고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